자, 엘마가 말씀을 전파해서 인도해야겠다라고 결심하게 된 이 조렘인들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조렘인들을 보기 전에 니파인들의 신앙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자, 엘마서 삼십 장 삼 절에는 이렇게 묘사되어 있습니다. 또한 백성들은 주의 계명을 지켜 준행하되 모세의 율법을 좇아 하나님의 의식을 엄격히 준행하였으니 이는 모세의 율법이 이루어지기까지 이를 지켜야 한다고 가르침을 받았더라. 자, 니파이 백성들은 계명을 지켰다고 했고 하나님의 의식을 엄격히 준행했다고 했습니다. 자, 거기에 비해서 우리 조렘인들은 어떻게 했다라고 묘사되어 있습니까? 자, 엘마는 자, 삼십일 장 구 절과 십 절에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자, 조렘인들은 즉 그러나 그들이 큰 잘못에 빠졌나니 이는 그들이 모세의 율법을 좇아 하나님의 계명과 그의 규례를 지켜 준행하지 아니하였으며 유혹에 들지 않도록 매일 하나님께 기도와 간구를 계속하라 하는 교회의 의례를 지키려고도 아니하였음이라. 자, 이 조렘인들도 니파이인들과 같은 신앙에 속해 있는 것을 유념하십시오. 즉 교회 회원들입니다. 그런데 이들은 어떻게 했다고 되어 있습니까? 계명을 지키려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규례, 즉 의식들을 지키려고 하지도 않았습니다. 자, 기도와 간구를 계속하라고 하는 권고도 따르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즉 이들은 불순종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자, 불순종이라고 표현했는데 어, 왜 교회에서 하라는 대로 모두 다 따라야 되는가? 내 주관에 따라서 선택할 수는 없는 것인가? 자, 우리 주님께서 하신 말씀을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칠 장 십칠 절입니다. 자, 주님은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사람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려 하면 이 교훈이 하나님으로부터 왔는지 내가 스스로 말함인지 알리라. 자, 만약에 하, 행하려 하지 않으면 어떻다는 얘기입니까? 알 수 없다는 얘기겠죠. 이, 즉, 순종하지 않는 자에게는 영이 함께하지 않고 그에게는 증거나 지식이 주어지지 않습니다. 자, 조렘인들은 계명을 지키려 하지 않았고 의식을 지키지도 않았고 권고를 따르지도 않았습니다. 이들의 불순종은 하나님의 영을 물러나게 할 것이고 그들의 간증은 계속 약해지게 될 것입니다. 자, 실제 이 조렘인들의 모습을 묘사하고 있는데 여러분 잠시 동영상을 멈추고 엘마서 삼십일 장의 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를 여러분의 경전에서 한번 읽으면서 자, 조렘인들의 특징을 한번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네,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자, 찾아보셨습니까? 어떤 것들을 찾으셨습니까? 한번 같이 살펴볼까요? 네, 일반 쭉 보면은, 음, 자, 조렘인들은 그리스도를 믿지 않았던 걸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자신들이 선택받아서 자신들만 구원받게 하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회당에서 자기들이 지은 예배당, 즉 회당에서만 어, 기도를 했다고 되어 있고, 일주일 동안 한 번도 더 이상 기도하지 않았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만 기도하는 겁니다. 예배도 기도하는 곳도 한 장소에만 했고, 그들은 물질적이었습니다. 자, 보시면 집으로 돌아가서 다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말하지 않았다. 사악하고 패역했고 마음은 금과 은, 즉 재물에 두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난한 사람들을 멸시했다라고 묘사되어 있습니다. 이제 조렘인들처럼 일주일에 한 번만 기도하고, 즉 예배만 할 때 이외에 신앙생활을 계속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를 들어서 자, 여러분 성전, 성전 사업이 있죠? 가정의 밤, 가족 경전 읽기, 또는 함께 기도하기, 그죠? 봉사활동, 뭐 세미나리 또는 종교교육원. 자, 이런 것들 일체 배제하고 일주일에 한 번만 예배를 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자, 아까 읽었던 이 삼십일 장 십 절에 보시면은 다시 보겠습니다. 그들은 교례의 의례 지키기를 거부했다고 나옵니다. 자, 신권의식, 교회에서 봉사할 기회, 가정의 밤, 개인기도, 경전공부 이런 것들은 우리 회원들에게는 이런 책임들이 주어져 있습니다. 이런 의례, 의, 어, 교회에서 권고하는 이런 생활 방식은 우리가 유혹을 피하는데 어떻게 도움이 되겠습니까? 자, 이런 의례에 따라 생활하는 것은 우리의 삶에 영이 임하게 됩니다. 자, 우리 생활 속에서 영을 동반하려고 노력할 때 십 절에 나오는 이 매일이라는 단어에 주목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은 일주일에 한 번이 아니고 매일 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조렘인들은 교만해졌고 그들은 의, 형식적으로만 하나님을 참배하고 그들은 영을 잃었기, 잃은 상태였기 때문에 하나님이 영이 가져다주는 교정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있습니다.